참 여기 와서 보니까요, 첫째 여러분들이 굉장히 행복한 분이라는 것을 느꼈어요. 왜냐하면은 귀한 목사님이 오셔서 저만 느낄 뿐만 아니라 교우님들 다 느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다음에 찬양하는 그 찬양대 음성이 어느 큰 교회보다도 정말 멋지게 불렀어요. 하나님께 크게 크게 영광 돌리는 걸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좀 미안한 것은 말이죠. 이 종이 28년, 1928년생이라 95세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는데 좀 불편하고 이렇게 해서 앉아서 설교하게 된 것을 송구스럽게, 하나님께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얼굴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보니까 아주 멋있네요. 다 빛이 나요, 빛이. 얼굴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참 멋있습니다. 예, 감사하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영어로는 without faith it is impossible to please God. Anyone who comes to him must believe that he exists and reward those who earnestly seek him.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건 미국 교회에서도 제가 설교한 거니까 있다고 했는데, 우리 인간이 말이죠. 왜 세상에서 사느냐 말이야. 어떤 사람은 말이야, 뭐 자기 뜻대로 뭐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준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라고 이렇게 한 거지, 뭐 그냥 뭐 돈 많다, 지식이 많다, 뭐 이렇게 떵떵거리고 살라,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야 돼. 그래서 인간의 생의 목숨이 뭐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인간이 이 땅에서 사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꼭 알아야 돼요. 가장 뭐 설교하는 분들이 뭐 잘하는 분도 있고 뭐 성대가 좋고 또 잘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게 뭐냐면 생의 목적이 뭐냐 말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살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말이지 잘 모르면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그 생의 목적이 뭐 좋은 대학을 나왔다, 돈을 많이 번다, 좋은 직업이 있다, 그렇게 뭐 자기를 나타내라고 이렇게 이 세상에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영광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세상에서도 그래요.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은 효자라고 그래요. 그 부모의 마음에 맞도록 부모를 기쁘게 해드려야 되거든. 똑같아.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Glorify, glorify God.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니까 이 근데 무엇을 가지고 영광을 돌리나? 믿음을 가지고 영광을 돌린다. 이 믿음이라는 건 말이죠. 그 정의가 뭐냐면 믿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은 말이죠. 그 영어로는 believe and trust라고 그래요. 믿고 의지하는 게 페이스, 믿음이에요. 이게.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하, 세상 사람들은 부모가 돈이 많고 굉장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부모를 말 자랑하고 부모를 믿는데 그건 잘못된 신앙이에요. 우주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야 제대로 믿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인간이 삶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 영광을 돌린다는 게 이게 뭘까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성경 고린도서 10장 31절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 영광, 그러니까 이 전적으로 그걸 아는 사람은 이 세상을 아무렇게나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Glorify God with all my heart. 내 마음을 다해서 말이죠. 예? 그렇게 살면은 삶의 기쁨을 가지고 살 수가 있어요. 근데 돈 몇 푼 있다, 좋은 직업을 가졌다, 그 다음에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고 우리 마음의 기쁨에 충만한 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이 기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든 건 어떡하냐 말이야. 예. 그걸 또 아시기 바랍니다.
그 신앙이라는 게 이제도 얘기했지만 믿고 의지하는 거. 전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신다는 걸 느끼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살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옛날 그 분강사들 뭐라 했냐면 말이야, 하나님을 표현하기를 전지전능 무소부재 사랑이 무한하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전지전능이 뭐냐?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건 하나님이다. 전능, 죽은 사람도 살리니까 전능이지. 무소부재, 어디든지 계시다는 하나님은 어디든지. 그 다음에 사랑이 무한하시다 말이에요. 사랑이 무한해요. 이게. 우리 인간은 조금 사랑하다 자기 다시 말자면 검색이 드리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은 그건 정말 멋있는 사랑입니다. 근데 그 사랑을 받으려면은 받을 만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아주 기쁨이 충만해요. 제가 이제 그 나이가 먹고 하니까 뭐 이렇게 앉고 설교를 하는데 우리 같이 나이를 먹은 사람은 뭐 좋으냐면요, 성경을 읽으면은 아주 기쁨이 충만해 아주. 성경 읽을 때 말이야. 근데 나는 나만 이렇게 기쁜가 말이야. 와, 그래서 무슨 생각을 가져니, 하나님 말씀 전해야지. 이렇게 기쁜데 말이야. 우리 인간이 말이죠, 예수를 믿는데 믿는 둥 만둥 말이야. 교회 왔다 갔다 말이지. 그렇게 해가지고는 그런 놀라운 기쁨을 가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갈릴리 호수라는 것이 뭐 큰 호수도 아닙니다. 가보니까. 그 갈릴리 호수에서 말이지, 고기나 뭐, 그 옛날에 가봤더니 뭐 갈릴리 호수, Peter's fish라고 그러더라고요. 베드로의 고기라고 해가지고 조그만 거 하고 굉장히 비싸게 팔아요. 근데 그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사람들이 uneducated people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따랐냐? 스승으로 알고 따랐단 말이야. 왜냐면 뭐든지 다 아니까. 어? 아, 베드로 같이 말이야. 주님은 바다도 보고 걷다가 그 다음에는 그 바다를 보고 쑥 빠지니까 예수님 살려달라니까 딱. 우리가 말이야 생각해 보면은 우리 인간이 형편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살아야 돼요. 이걸 내가 죄인이다 알고 살면 그건 틀린 거지. 틀린 거지. 틀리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갈릴리에서 그냥 그 고기나 몇 마리 잡아가지고 겨우 생계 유지하던 제자들이 뭐 예수님이 살아니까 이거 스승으로 알고 따라다녔는데 언제 그 사람이 사람이 되는지 아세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만 눈타는 사람도 하고 열심히 기도하니까 그냥 성령 충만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 성령을 받아야 그 다음에는 예수를 잘 믿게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구나 하는 것을 실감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뭐 적당히 생각이 실감을 해. 에? 야, 주님이 내가 얼마나 죄가 많으면 내 죄를 위해서 말이야 십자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게 기초적인 그 교리랄까, 그 성경의 기초 요소 여기. 예? 주님이 나의 생명을 구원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갈릴리 호수에서 공부하지 않고 그 우리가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라다녀. 그 다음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냥 기도하니까 뭐 혀가 뭐 불의 혀가 나타나고 굉장하니까 말이야. 그때서부터 이 사람들이 깬 거예요. 우리 한국의 유명한 사람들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뭐, 그 장로님은 뭐냐면 한국요리 그 아실 그 목사님, 한국요리 사장의 사람이 어디라? 최태수 목사. 장로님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냥 완전 땅을 사가지고 회사원들이 들어오면은 너 집 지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월급 반은 말이야 저축에 통장 나한테 맡겨. 그러면 땅을 그냥 주고 하니까 다 집을 샀다고. 그러니까 그 장로님이 생각하는 게 말이죠. 자기의 돈을 벌기 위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원들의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십계명의 그 포서, 여러분들 한번 이 십계명이 말이죠. 굉장한 겁니다. 십계명을 외워야 돼요. 이거 이스라엘 가봤더니 말이죠. 이스라엘 사람들 그 굉장한 신앙 있는 사람들은 올라가는 계단에다가 십계명을 써서 붙였어요. 올라갈 때 보고 내려갈 때 보라고 말이야. 근데 그 십계명이 우리가 뭐 귀하냐? 먼저 십계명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 아니야, 처음에가. 네? 여기 볼 것 같으면 그 십계명의 결론이 뭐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걸 외워야 됩니다. 외우고 그대로 실천에 옮겨야 돼요. 믿는 사람은. 그 다음에 또 이것이 그거 첫째 되는 계명이에요. 우리 인간이면 예수 믿는 사람이면 이걸 말이야 실천에 옮겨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 먼저 알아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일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 말이죠. 십계명의 결론을 외워야 돼. 외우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이걸 말이야 그냥 예수 믿는다고 말이야. 교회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11조 조금. 이거 11조 얘기를 조금 하죠. 나는 장로님이 있어요. 국민학교 4학년도 담당 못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장로님이 나한테 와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 내가 말이지 하나님께 11조를 낼 때 좀 좋은 새 돈을 바꿔서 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혼돈을 내나 새 돈을 내나 효력은 같잖아. 근데 그 장로님은 말이죠, 새 거를 내야 되겠다는 거야. 그건 말이죠, 내가 생각엔 100% 달라요. 그런 그 마인드 생각은 100% 다르다고. 근데 그 장로님은 또 그냥 뭐 아니 목사님 왜 그러냐. 어떻게 하면 이거 11조 냈는데 새 돈을 바꿔서 냈으면 좋겠는데, 그 간단하다고 말이야. 그 어느 은행이든지 뭐 농업협동조합에 가서 그 돈 나눔 사람한테 점심 한번 먹자고 그래놓고 점심 한 번만 사주면은 그 다음은 다 바꿔줄 거다. 그랬더니 그대로였어요, 이 양반은. 네? 그 사람은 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이런 말이 적당히 하지 말라는 거야. 그 양반이 어떻게 된지 여러분들 모를 거야. 그 양반 아들이 말이죠, 지금 춘천의 베드로 병원이라고 있어요. 베드로 병원. 다른 사람들은 뭐 서울까지 하고 무슨 뭐 연세대학교까지 나왔다고 다 생각하지만 그 사람들을 훨씬 그 사람이 지금 그 아들, 그 소장님의 아들이 그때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무슨 과학 교육과 머리는 괜찮으니까 쳤단 말이야. 떨어졌어. 떨어지니까 그 조장님이 나중에 왔어요. 왜 왔냐고. 아, 이거 우리 아들 여기서 떨어졌다고. 그거 잘 됐다고 말이야. 아니, 다른 우리 애들은 질시하는 잘 된 게 뭐냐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걸 줄 텐데 무슨 서울대학이 제일이냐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내가 그랬다. 야, 그 경희대학교 생긴 지, 의과대학 생긴 지 얼마 안 돼요. 그 의과대학을 들어갔다고. 예? 의과대학에 들어가지고 나중에 정형외과 의사가 됐는데 또 거기 가서는 합창대 조직해가지고 뭐 밤낮 찬양하는 거 하고 했는데, 여러분들 오늘날 그 사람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응? 그 조장님의 아들은 말이야, 언제라 그러는데 서울대학교 연세대학 나온 의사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굉장히 복을 받아가지고 말이지, 강원도 도립병원보다도 더 큰 그걸 하고 거기다가 2층에다 교회를 세웠어. 돈은 뭐 잘 모르도 맏아들은 뭐 옥스퍼드 대학에서 무슨 뭐 박사학위 갖다 가지고 책 쓰고 하는데 뭐 책을 잘 팔리고 굉장한 박사인데, 둘째 아들은 또 중앙의학교 뭐 정형외과 나와가지고 또 의사고 말이야. 예수를 잘 믿으면은 남이 당하지 못해. 아니 연세대학교 서울대학 의과대학 나와도 그 사람들은 말이야 따라가려면 안 돼. 근데 그러니까 뭐 조장님 아들이 언제라고 말이죠. 그 사람이 이렇게 했는가니 춘천의 검사장 또 부장판사 그 다음에 또 그 춘천시장 전부 다 데려다가 아주 좋은 데 가서 먹이고 그 다음에 귀한 목사님 모셔다가 성경 공부를 하는 거야. 인간의 생을 말이지 그렇게 보내야 돼요. 이건 뭐 좀 잘, 아니 연세대학교 서울대학 의과대학 다 같이 못해서 나는 돈도 뭐 굉장히 벌었거든. 응? 그러면 뭐 아들이 뭐 남들이 당하지 못할 사람들이 다 됐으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것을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그거 꼭 알아야 됩니다. 자기 직업이 문제가 아니야. 믿는 것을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말이에요. 난 미국에서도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뭐 굉장히 가난한데 church happy. 그러니까 교회 나가는 게 좋다, 좋아하는 사람이다 해가지고 열심히 교회 나가고 봉사 잘하고 말이지. 그렇게 한 사람들 보니까 그 후손들이 말이지 굉장하더라고. 여러분들 돈이나 무슨 지위 가지고 못 따라가요. 그런 후손들은.
그러니까 내가 왜 이제 3, 4대까지 나오잖아요. 응? 복을 준다고 말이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말이지. 여러분들 가만히 놓고 생각해 보세요. 믿음을 말이죠, 그렇게 적당히 믿는 게 아닙니다. 장당이 뭐냐고 주일날 되기 전에 벌써 저 생각하면 웃음 떨을 거야. 아니 돈이야 뭐 헌돈이라도 갖다 하나님한테 내면 되는 건데 말이야. 아니 난 내 말, 아 그건 너무 하나님 미안하니까 세게 바짝바짝 걸 내가 되겠다 가지고 말이야. 은행에 가서 미리미리 바꿔가지고 난 그거 보고 말이야. 이야, 하나님을 만원이 여길 뿐이 아니라고 하나님은. 여러분들 믿음을 가질 땐 말이죠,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또 교회 나와서 말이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게 교회를 부지런히 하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또 목사님이 시키는 일 부지런히 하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 영광 돌리는 걸 잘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어느 교회 봤더니 말이야, 뭐 세상적인 사장이고 말이야, 또 목사, 아니 그까짓 건 뭐 그런 사람은 말이죠, 후손들 보면요 다 나타나. 성경에 이렇게 써 있는 걸 어떻게 해? 성경대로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이 누군가를 알아야 돼. 내가 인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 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창조주고 이 세상은 하나님 맘대로 한다. 그건 꼭 알아야 됩니다. 인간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든 지구상에 살다가 대충 요즘은 90, 저도 95세니까, 응? 95세 산다는 건 내가 무슨 생각을 가지지 않습니까? 너 이놈아, 너 95세까지 살리는데 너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냐 말이야. 내 잠 자다고 한다고. 야, 이거 미안하구나 말이야. 하나님께 내 뭐 대단한 사람 행간이. 그래서 미국에 가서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 빗자리 같은 막 써놓. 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지금 이 나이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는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어? 교회 나가면 말이야, 사람들한테 인사를 잘 할 수 있단 말이야. 그 한 몇 가지라도 말이지, 생명 있는 날 동안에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서 열심히 해야 돼.
우리 여기 미안한 얘기지만 백형선 목사님 사모님 오셨는데 아이고 뭐 다 인사하시고 뭐 다 하시고 내가 깜짝 놀랐다고 <laughs> 지금도 계시지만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지내요. 그러니까 애들 이 짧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애써야 됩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그러니까 전도서는 뭐 헛되고 헛되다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두려워했자니까 두렵고 떨리는 말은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지키란 말이에요. 그래서 귀한 장로님 설교 기도하시는데 내 마음에 쏙쏙 들어요. <laughs> 이건 미안하지만 왜냐하면 생을 삶을 그렇게 사니까 그냥 기도하는 것도 딱 그냥 여러분들 기도를 지켜보면 다 알아요. 이 사람이 신앙이 있는가 없는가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생활이 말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이 말이죠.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들 돈 많고 지위 있다고 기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은 기쁘게 돼 있어요. 저도 말이죠. 나이가 이렇게 모두 굉장히 기뻐. 예? 하나님 말씀 듣고는 야 이건 남이 하는 말씀이다. 기뻐. 항상 기뻐라고 그랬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라. 아 이건 뭐 힘든 일 아니잖아요. 기도만 하면 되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중요해. 감사가 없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항상 기뻐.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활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생활, 이걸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모든 것은 뭔지 일하다가 좀 하기 싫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러려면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우리의 힘 가지고는 절대로 안 됩니다. 기도 생활에 힘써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을 받는 비결이 뭐냐면 기도 생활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기도 생활. 그 다음에는 또 성경 말씀을 듣고 배움으로 성령 충만을 얻을 수 있거든요. 또 그 다음에 회개하고 세례를 받음으로써 성령은 우리 다 세례 받았지만 이 성령 충만이 없으면은 힘들어. 하나님 일하기 힘들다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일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의 일을 하다 많은 사람들 보면요, 그 사람이 말이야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어떤지 대번에 알 수 있어요. 항상 기뻐 하나님 일을 하면은. 예. 그렇게 하시고 뭐 여러 가지 말을 드릴 말씀 많지만은 몸된 교회에서 충성을 다 더 이상 이전보다 다 하시고, 교회는 비록 적지만은 우리가 서로 합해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게 우리 그 기독교인의 모범이랄까, 우리 기독교인이 꼭 지켜야 될 계명이에요. 이게 이웃을. 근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laughs> 그 말하기 쉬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이야. 아니, 십계명의 결론이 그거 아니에요. 첫째가 하나님 사랑이고, 그 다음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써있으니까 그렇게 살아야지. 여러분들 이렇게 산 사람은요, 정말 생의 보람을 느끼고 살 수가 있습니다. 뭐 긴 말씀하지 않겠습니다. 특별히 성가대 그 성가를 참 잘 부르네. 아니, 큰 교회보다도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듣기에는 모르지. 또 자기 교회니까 또 그렇게 아름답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좋은 성가대를 했어요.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또 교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부족해서 또 이렇게 안고 설교한 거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모든 사람 백살라도 꼿꼿한데 말이야. <laughs> 이렇게 뭐 나이가 먹다 보니까 신통해서 그냥 이렇게 안고 너무 송구스럽고 하나님 안겨와요 지금. 그렇게 하시고 몸된 교회 귀한 목사님 모셨으니까 목사님 중심으로 열심히 하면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뭐 부흥은 문제도 아니지. 네? 아, 여의도 순복음교회 보세요. 그 형편없는 옛날에 그 벌판에다가 세웠는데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뭐 저쪽에 뭐 집이 있다고 그래서 그 여기 집이 각자니까 이번 여러분들이 말이지 그냥 전도해 나가지고 말이지. 예? 그러니까 처음에 미국에 갔더니 미국 사람이 Why did you come to America? 너 미국 머리가 왔냐? I came to America to spread the gospel to unbelieving Americans. 믿지 않는 사람이 전도 나왔다 그랬더니 말 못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사님 한 개만 맡겨두지 마시고 전도에 열심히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온 교회 차고 넘쳐서 말이에요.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이런 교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